내 이름은 김철수. 어제까지 깜빵에 있다가 방금 막 출소한 전직 베테랑 사기꾼이다. 아이씨, 주머니에 돈 한 푼 없고 당장 오늘 잘 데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어? 뭐야? 어? 저거 뺑소니야?
보호자분, 여기 환자분 지갑이랑 소지품 받으세요.
네? 아, 저는 보호자가 아니라 잠깐, 지갑? 네, 저한테 주세요. 어디 보자, 지갑이 두툼하네. 어? 미국 신분증? 아, 교포구나. 에이, 먼 한국까지 놀러 왔는데 이런 사공 하나 어째? 아유, 불쌍해라. 돈은 아이씨, 3만 원? 아, 장난치. 이 편지는 뭐야? 데이비드 김 목사님께. 목사님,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아프리카 현지에 가서 사역을 해주신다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프리카로 떠나시기 전에 우리 교회에 들러주시면 그동안 교인들이 모아온 헌금 10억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돈으로 아프리카의 굶주린 아이들을 도와. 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데이비드 킴이에요. 오면 돈 준다고 해서 왔어요. 빨리 10억 내놔 이 자식들아.
김 목사님, 이걸 어쩌죠? 담임 목사님께서 한 달 동안 잠시 자리를 비우시게 됐는데 담임 목사님 오셔야만 돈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라고 이 새끼야?
에? 김 목사님 방금 뭐라고?
아, 미안해요. 아, 내가 한국말 잘 못해서. 아, 그러니까 10억을 한 달 뒤에 준다고요?
예, 그리고 한 달 동안 담임 목사님 대신 설교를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설교요? 아, 그거 말고 딴 거 없나요? 아, 청소 나 이런 거 잘하는데.
야, 철수 형, 깜빵에서 언제 나왔대? 이젠 또 무슨 사기를 치고 있나?
야야야, 아, 사기는 무슨. 야, 형 목사 됐다.
와, 이번엔 종교 사기야? 대단하다 진짜.
야, 내가 교회 사람들 속이려면 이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 네가 좀 도와줘야겠다.
아니 목사님, 교회에 갑자기 아픈 환자들이 찾아왔습니다. 아니 아프면 병원에 가야지 왜 목사님을 찾아오냐고 하는데도 아주 막무가내로.
아, 괜찮아요. 아, 들어보내세요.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이고, 눈이 안 보이네, 눈이. 아우, 탈모야, 탈모. <laughs>
제가 바빴어요. 한꺼번에 기도해 드릴게요. 아, 하나님, 여기 있는 불쌍한 영혼들, 아, 진짜 너무 안 됐어요. 아, 특히 저기 저 끝에 있는 사람은, 아, 딱 봐도 탈모 때문에 평생 여자친구도 못 사귀어봤을 거예요.
아이씨, 김철수 저거 씨.
아, 부디 이 사람들을 구원하여 주소서!
아멘.
하셨어.
어메, 어메, 아이, 눈이 보이네. 아이고, 밝아라.
아, 머리가 자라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연기가 기가 막혔어. 교회 장로들이 아주 뿅 같다니까. 아, 특히 그 못 걷는 척하다가 브레이크 댄스 추고 나간 할아버지. 아유, 그 할아버지는 특별히 5만 원만 더 넣어줘. 그래. 알겠어.
목사님, 다음 분 들여보내도 괜찮을까요?
예. 아, 뒤로 보내세요. 어디 보자. 김 집사님 아들 이름 김동민. 아, 학교에서 일진짓 하다가 퇴학 위기네? 아, 목사님이 기도해줘야겠다.
<laughs> 아저씨, 괜히 나 바꿔보겠다고 깝치지 마. 주옥되기 싫으면.
야, 이놈, 아, 이거 어른한테 말하는 싸가지 보소? 야, 목사님이 만만해?
아이씨, 아저씨가 성질 건드네. 아저씨, 요즘 애들은 화나면 가만히 안 있어.
가만히 안 있으면 네가 어쩔 건데, 이 새끼야.
뭐야? 아파, 때리지 마.
목사님, 요즘 직장 상사 때문에 정말 자살하고 싶을 정도예요. 이제 곧 재계약을 해야 하는데 메시지 답장을 1분만 안 하면 잘리고 싶냐면서 막 새벽이고 주말이고 할 것 없이 계속 연락을 해요. <laughs> 자꾸 만나서 데이트하자고 하고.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면 다 해결될 겁니다.
살려주세요.
야, 너 잘리고 싶냐? 줄 잘라줘? 저 아래로 떨어져 볼래?
아니요, 아니요. 제발 자르지 마세요, 제발.
이거 자르지 마? 그럼 다른 거 잘라줘?
안 돼요. 그것도 안 됩니다.
너도 잘리기 싫지? 아, 그럼 자꾸 갑질하지 마. 어?
네, 갑질 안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우, 냄새. 오줌을 싸면 어떡해? 아우, 더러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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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버릴걸.
네? 식물 인간이 됐다고요?
네, 혹시 지인 되시나요? 그럼 수술비랑 병원비 미납된 게 있는데.
그럼 내가 지금까지 저 사람 식물인간 된 것도 모르고 저 사람인 척해서 10억을 받아온 거야?
아, 잠깐만. 아이, 뭐 어때? 아, 내 잘못도 아니잖아.
어? 김 목사님?
저를 아세요?
딸아이가 평생 병원 밖을 나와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주말이 되면 같이 인터넷으로 설교를 듣는데 어떤 병이든 낫게 해주신다면서요?
아, 그게.
제발, 제발 제 딸아이를 위해서 한 번만이라도 기도를 해주시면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씨, 내가 진짜 내 기도해도 안 돼. 아이씨, 모르겠다. 어차피 내 돈도 아닌데. 자, 이거 받으세요.
이게 뭐...
제가 아니라도 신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이걸로 더 좋은 병원 찾아가 보세요. 아, 그 다른 환자 한 명 병원비만 좀 내주시고요. 부탁 좀 드릴게요. 그래, 이제부턴 남 속이지 말고 착하게 살아보는 거야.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스님, 스님, 제 말 들리세요? 스님, 스님, 스님.
봉림사 만일 스님.